뭐가 왔나. 이렇게 예쁘게 포장돼서 온 모습 열어볼까요? 우와! 우와, 되게 잘 보내주셨는데? 자, 먼저 완전 귀여운 키링! 그리고 이거는 캐리어, 캐리어 그 묶는 그런 끈 같은데 제 이름이 적혀있고요. 영주함. 이건 뭐지? 포토카드인가? 포토카드는 아니고 그냥 <laughs> 귀여운 스티커. 우와, 제가 이 사진 보냈거든요. 어? 여기 뒤에 편지 적혀있어. 안녕하세요 영주님. edm 유학센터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영주님의 순간을 소중하게 담아보았는데요. 저희의 선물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영주님의 찬란하게 빛나는 순간을 edm 유학센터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걸어갈 모든 일과 모든 시간들이 언제나 지금처럼 밝게 빛나길 응원할게요. 라고 이렇게 편지까지. 헐, 뭐야, 록시땅 핸드크림? 핸드크림이랑 제가 립밤 마침 필요했는데 립밤까지. 완전 감동. 그리고 이건 뭐지? Lucky Dollar Book. 뭐가 들었는지 볼까요? Lucky Dollar Book. 헉, 뭐야, 돈, 돈이 들어있는데? 어? 진짜 진짜 달러야. 뭐지? 여기 <laughs> 돈이 들어있는데? 잠깐만. 일 달러짜리가 딱 열 장 들어있네요. 일 달러짜리 열 장. 세계 어느 곳에서나 팁으로 사용하기 좋은 편리하고 센스 있는 달러 북. 진짜 달러입니다. 안심하고 편리하게 뜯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 사천 원짜리 Lucky Dollar Book. 마지막 같은데 이건 머그컵 같아요. 삼백 리터. 아니, 삼백 밀리리터. 뭔가 내 사진 들어있을 것 같은. 어? 그건 아니네. 어? 헐, 나다. <laughs> 나다. 우와. 오픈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머그컵. 제가 요새 이제 컴퓨터 쓸 일이 많아가지고 옆에다 컵 두고 항상 컴퓨터를 하는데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겠네요. 이렇게 스테인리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감사한데? 네, 이렇게 끝입니다. 헉, 뭐야, 너무 너무 감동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총 보면은 뭐가 왔냐면은 이렇게. 제가 이걸 왜 받은 거냐면은 이전 영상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edm 유학센터를 통해서 밴쿠버 어학연수를 갔다 왔어요. 제가 어학연수를 다녀올 때 유튜브도 올리고 블로그도 올려가지고 다양한 프렌즈 활동을 했어요. 제가 어학연수를 갔다 온 지 이제 일 년이 넘었는데 오랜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뭐라고 왔냐면 갑자기 우수 프렌즈로 선정이 돼가지고 선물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사진들도 보내고 조금 기다렸는데 선물이 며칠 전에 도착을 한 거예요. 오늘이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약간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근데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못 까보고 있다가 오늘 좀 몸이 나아져서 까봤는데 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잖아? <laughs> 아무튼 다양한 프렌즈 활동을 통해서 우수 프렌즈로 선정이 돼서 받은 선물들입니다. edm 통해서 갔다 오시는 분들 프렌즈 활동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용돈 벌기도 가능하거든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용돈도 벌고 선물도 받고 추억도 기록하고 일석삼조! 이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튼 아, 이거 너무 진짜 마음에 든다. 엄마한테 자랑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밴쿠버 추억도 떠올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추억을 회상하면서 여기서 바이.